네, 안녕하세요. 한국PNC. 자, 한국PNC가 최근에 4개국 독점 판매권을 획득하는 호재가 나와졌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지속적으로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바로 이러한 내용 때문이죠. 바로 미국 FDA에서 안트로키온을 긴급 사용 승인을 위한 유효성 입증 추가 임상시험 권고라는 좀 기사가 나와 줌으로써 주가가 지속적으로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내용이 어떠한 내용인지 그리고 한국 BMC 현재 가지고 있는 기대감과 앞으로의 주가 전망 그리고 그에 대한 대응 전략까지 말씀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은 정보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중목분석전에 전체적인 증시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미즈 경기침체 우려 속에 3대 지수 모두가 하락 마감을 했고요 그 영향으로 국내 증시도 외인이 빠져나가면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너무나도 힘들 장속에서 우리 주주분들 이원금 손실도 보시고 상당히 지치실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지치신 주주분들을 위해 이 위험 요소를 최소한으로 줄이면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제가 현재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는 이 시축 매매 기법인데요. 자, 이런 힘 빠지는 장소에서도 정말 신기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가져다주는 종목은 매일 나옵니다. 정말 귀신 같이 매일 나와요. 자, 이런 종목을 좀 잡아내기 위해서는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시황 정리하면서 뉴수 정리하고 정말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이렇게 종목을 잡으시고 수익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은 따로 본업이 있으셔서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본업이 주식인 제가 이렇게 시황 정리한 걸 도대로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증하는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매일 한 종목씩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원금 회복 간절하다 나도 소소하게 수익 낼수 있는 단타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010-2118-5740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 주신 모든 분들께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단타 종목 한 가지씩 보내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은 하이드로 리튬인데요. 리튬플러스가 배터리급 최고 순도 수산화 리튬의 생산을 위한 원료 투입을 시작했다고 밝히면서 리튬플러스가 자회사로 들고 있는 하이드로 리튬이 금일 5% 넘는 갭을 띄우고 시작해서 상한가에 안착을 했습니다. 자, 금일 시초가 19,400원으로 그랬는데요 계좌 보시면 평균가 19,400원으로 이 시가와 일치하는걸 보실수가 있으실거예요자 오늘 이분같은 경우도 항상 영상 감사하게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큰 수익 부탁드립니다 라고 좀 문자를 보내주셔서 제가 오늘 오전 8시 51분에 문자로 하이드로리 팀을 보내드리면서 시장가로 매수하시고 5% 수익권에 매도를 걸어두시면 됩니다 라고 매수와 매도 타점까지 보내드렸거든요 자 이렇게 문자 받아보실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아홉 시장 시작하기 전까지 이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자마자 이렇게 평균가로 체결이 돼요. 자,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안전하게. 5% 수익권에 매도 걸어 주시고 우리 주주분들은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그런 방식이에요. 제가 저번 주 금요일에는 K카를 보내드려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요. 15일에는 에너토크, 14일에는 KPX 생명과학, 13일에는 화일약품, 12일에는 대동 스틸. 자, 이렇게 매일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 이5% 수익이 너무 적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텐데, 자, 여러분, 한 달에 평일이 24일 정도 있는 거 아시죠? 자, 하루에 5%면 한 달에 100% 넘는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천만 원으로 주식을 하신다라고 하면 한달 만에 두 배인 이 천만 원을 만들 수 있는 방식이니까 너무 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안전하게 5%씩만 수익을 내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시초가 공략 종 막을 좀 보내드렸는데. 도저히 9시에는 시간이 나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단기 스윙 종목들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이 단기 스윙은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보유를 하시고 15에서 20% 정도 수익이 나면 자율적으로 매도를 하는 방식인데요. 자 보시면 정확한 타천만 잡고 들어가시면 못해도 50% 이상 많게는 120% 이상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도 단기 수익 종목을 신청을 하셔서 제가 양지사를 좀 추천을 드렸는데요. 이 양지사 종목으로 120% 수익을 보셨다라고 이렇게 감사 문자를 좀 보내주셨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정확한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이런 수익 충분히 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이런 단기 수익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010-2118-5740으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수 타점과 함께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는 12월 연말이 찾아왔는데요. 자 우리 주주분들 연말인 만큼 이 주식시장에서 일은 이 원금이 복종되는 꼭 하시고 따뜻한 한해 마무리하시라고 준비한 선물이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 주셔서 수익 낼수 있는 종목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국비엔씨로 돌아와서 자 한국비엔씨가 지속적으로 좀 지지부진한 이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주 주가가 다시금 코로나 사태 이전으로 좀 돌아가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현재 한국 BNC는 코로나 이슈로 65,000원까지 올라갔던 주가가 현재는 5,170원까지 6분의 1토마 그 이상의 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 주류분들 상당히 걱정이 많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아직 코로나가 끝난 게 아니죠 다시금 제 유행의 조짐이 보이면서 한국 PC에게는 아직 기대감이 하나 살아있죠 바로 FDA 긴급사용 승인이 이런 이러한 기대감이 살아있기 때문에 다시금 주가가 상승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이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는 기대감이 오르고 그 기대감이 소멸하면 하락하는 게 이러한 흐름을 좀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어서 한국 BMC 같은 경우는 아직은 기대감이 살아 있다 그리고 이 앞전에서 코로나19 사태 이전의 흐름이랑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자 이러한 점을 봤을 때이 한국 BMC는 충분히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현재 상승 삼각 패턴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최근에는 이 쌍바다까지 형성해 주는 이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서 충분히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다. 언제? 임상 3상에 대한 기사가 나와졌을 때 그리고 FDA의 긴급 사용 승인이 떨어졌다. 이러한 내용의 기사가 나와 줌과 동시에 주가는 상승 랠리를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앞전에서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세를 좀 보여줬죠. 그 이후에 거래량이 잠겨있다라는 건 아직 이 세력들이 빠져나가지 않았다라는 증거기 때문에 이 세력들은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 주가를 좀 상승을 시켜주는 이러한 흐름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주가가 지속적으로 빡세 거는 형상의 횡보가 나와준다라는 건이 세력들이 주가를 한번더 끌어올리기 위한 물량매집 중이다 라는 증거가 될수 있고요 이러한 횡보 중에서도 세력들이 물량매집을 끝낸 캔들의 시그널은 반드시 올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캔들의 시그널을 절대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 자 그리고 현재 이 스토키스틱 차트의 흐름을 좀 보시면 현재 추세 자체가 하락 추세로 좀 꺾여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만 앞전에 이 지지받던 저점 구간을 깨고 내려가지 않는다라고 하면 20일선과 60일선을 좀 강하게 뚫어주는 장대 양봉이 나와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앞전을 보시면 앞전에 갭이 나있죠. 이 주가의 특징은 이 갭을 메꾸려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이 구간, 이 만천원 구간까지의 상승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한국 베이스 주주분들 제가 앞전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물론 걱정은 되겠죠. 하지만 걱정보다는 지금의 대응을 하셔서 주가가 21선과 61선을 뚫고 강한 상승세를 보여준다라고 해도 이 상승 속에서 이런 식으로 상하파동을 좀 그리면서 갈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대응을 하셔서 이 상승 추세에서도 1차 수익 2차 수익 3차 수익 그 이상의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런 식으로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디서 지지를 받아주는지 그리고 어디서 저항을 받는지를 빠르게 파악하셔야 되고요 이 캔들 하나하나의 의미를 두고 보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연속 하락 속에서는 저점을 지지받아주는 캔들에서 들어가셔야 되고요. 연속 상승 속에서는 저항받는 캔들에서 나오셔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캔들 하나하나를 좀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하지만 이 모든 주식의 캔들은 실시간적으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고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셔야지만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잘 모른다라고 하면 크게 손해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 주주분들이 혼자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알고 대응을 하시는 게좀 힘드실 거예요. 저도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뉴스 속보나 증권과 찌라시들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수 있는 소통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예수금 있으신 분들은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소통방에서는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뉴스 속보와 같은 정보들도 빠르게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소통방 나도 참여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118-5740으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카톡, 라인, 텔레그램 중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편한 소통방으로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링크 받으시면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면 간단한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라 우리 주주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멘토가 되어 드리기 위해서 우리 주주분들 무료로 초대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혼자 고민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안심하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도 받아보시고 정확한 정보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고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정확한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8월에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행복해질 수 있는 당타 종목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